안녕하세요. 책 읽고 싶은 남자입니다. 오늘은 안톤 체호프의 바냐 외삼촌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갈매기와 마찬가지로 바냐 외삼촌도 짝사랑과 상대를 향한 헌신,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는 태도, 예술혼을 향한 열정과 배신 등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갈매기의 주인공 트레플료프가 그래도 예술계와 맞닿아 있던 작가로서 예술계 내부에서 예술과 현실의 관계를 조명했다면, 바냐 외삼촌의 주인공 바냐는 예술계 외부에서 예술계를 선망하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체호프는 처음에는 숲의 수호신이라는 제목으로 이 작품을 지었다가 천팔백팔십구 년에 개작하면서 바냐 외삼촌으로 그 제목을 바꿨습니다. 물론 원제가 숲의 수호신인 이유는 이 희곡의 주인공이 숲의 관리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술계와는 거리가 먼 직업을 갖고 있지만 예술계에 대한 선망과 동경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망과 동경이 그를 비참하게 합니다. 핵심 인물은 다섯 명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퇴직 교수 세레브라코프, 그의 두 번째 아내 엘레나, 세레브라코프의 죽은 전처의 남동생 보이니스키, 즉 바냐, 우리의 주인공, 그리고 바냐의 조카이자 세레브라코프와 그 전처 사이에서 태어난 딸 소냐, 그 소냐가 짝사랑하는 의사 아스트로프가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도 갈매기 주요 인물들의 관계와 마찬가지로 짝사랑으로 가득합니다. 바냐는 세레브라코프의 후처 엘레나를 사랑하며 소냐는 아스트로프를 짝사랑하며 아스트로프는 엘레나를 짝사랑합니다. 여기서 누군가를 짝사랑하는 짝사랑의 주체가 되지만 누군가에게서 짝사랑을 받는 짝사랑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인물이 두 명이 있습니다. 바로 바냐와 소냐입니다.
그리고 이 바냐와 소냐가 이 희곡의 핵심 인물 중에서도 핵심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냐 외삼촌은 갈매기보다도 더 예술과 현실의 관계를 깊게 다룹니다. 갈매기의 주인공 트레플료프가 새로운 형식을 추구하는 작가였지만 인정을 바라면서 갈수록 진부해지는 자신을 견뎌내지 못했다면 바냐 외삼촌의 바냐는 예술계에 종사하던 퇴직교수 세레브라코프, 즉 자신의 매형만을 일방적으로 동경합니다. 그런데 이 세레브라코프는 바냐를 어떤 존중해야 할 가족으로 대우하지 않습니다. 전처의 가족인 바냐, 전처와의 딸 소냐 모두를 그저 자기 재산인 숲을 관리하는 일개 직원처럼 대합니다. 그래서 바냐는 이 세레브라코프와의 만남 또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동경했던 예술계의 지적인 지식인이 한낱 탐욕스럽고 위선적인 한량에 불과했음을 깨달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수가 부인이랑 여기 살기 시작한 날부터 삶이 탈선해버렸어. 아무 때나 잠을 자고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에 여러 가지 소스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모든 게 불건전해. 바냐는 죽은 누이의 남편인 세레브라코프의 교수라는 직함에 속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고 그 실체를 꿰뚫어 봅니다. 그러나 정작 세레브라코프의 아내 엘레나가 젊고 아름답고 자유롭다는 점에서 또한 속아 넘어가며 짝사랑에 빠집니다. 그자의 두 번째 아내는 미인이며 현명해. 그 여잔 이미 늙어버린 그자와 혼인해서 젊은 아름다움, 자유, 광채를 그자에게 바쳤지. 무엇 때문인가? 왜 그런 거냐고. 그러면서 자신의 짝사랑인 엘레나가 남편을 버려야 한다는 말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엘레나는 바냐를 냉담하게 대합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 조용히 하라고 하고 날 사랑해달라고 하면 괴롭다고 말합니다. 결국 바냐는 과거 세레브라코프를 착각했듯이 현재 엘레나를 착각하고 있는 셈입니다.
십 년 전에 그녀를 죽인 누이 집에서 만나곤 했지. 어째서 그때 난 그녀를 사랑하게 되지 않았을까? 왜 청혼하지 않았을까? 그랬으면 지금 그녀는 내 아내가 되었을 텐데. 어째서 난 늙은 거야? 왜 그 여자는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 그녀의 수사, 게으른 도덕, 세계의 파멸에 관한 말도 안 되는 결로 터진 생각. 모든 게 너무나 혐오스러워. 그리고 자신을 받아주지 않는 혐오는 다시 엘레나의 남편이자 자신의 매형인 세레브라코프를 향합니다. 아, 난 얼마나 속아왔던가. 난 저 교수를, 저 보잘것없는 통풍 환자를 숭배했고 그를 위해서 황소처럼 일했어. 나와 소냐는 이 영지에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도 짜냈어. 난 그와 그의 학문이 자랑스러웠고 그로 인해 살았고 숨쉬었어. 그가 쓰고 말한 모든 것이 내겐 천재적인 것으로 보였지. 맙소사. 그런데 지금은 그는 은퇴했고 그래서 지금 그의 인생 결과가 드러났어. 그가 죽고 나면 단 한 페이지의 저작도 남지 않을 거야. 비누 거품이야. 그래, 난 속았어. 알아, 어리석게 속은 거라고. 결국 바냐가 세레브라코프의 아내 엘레나를 탐낸 것도 어쩌면 엘레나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세레브라코프를 향한 증오심, 그에게 자신의 세월을 바친 자신의 무능함, 그 무능한 과거를 세레브라코프의 여자를 차지해서 만회해보겠다는 헛된 복수심의 발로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엘레나를 짝사랑하는 사람은 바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의사 아스트로프도 엘레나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아스트로프는 엘레나가 얼마나 무능하며 소비적인 인간인지 압니다. 하지만 엘레나의 젊음과 아름다움은 그 단점을 감춰버립니다. 더 잔인하게도 아스트로프는 자신의 엘레나를 향한 짝사랑을 자신을 짝사랑하는 소냐 앞에서 털어놓습니다. 짝사랑의 대상은 언제나 짝사랑의 주체를 배려하지 않지요. 갈매기에서부터 드러나는 그 서글픈 원칙은 바냐 외삼촌에서도 반복됩니다.
사람은 모든 게 아름다워야 합니다. 얼굴도, 옷도, 영혼도, 생각도 말이죠. 그분은 아름답습니다. 매니저 엘레나 안드레예브나가 원한다면 그녀는 하루 만에 내 정신을 쏙 빼놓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도 아니고 애착도 아닙니다. 아스트로프는 사랑도 애착도 아니라고 하지만 결국 엘레나를 좋아하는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스트로프가 대놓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엘레나와는 정반대로 소냐는 설정상으로도 못생겼다고 되어 있을 정도로 못생겼습니다. 그냥 못생겼습니다. 바로 그렇기에 아스트로프와는 맺어질 수 없습니다. 내면의 아름다움이 실제로 존재할지라도 그것이 사랑을 바꿀 수 있다고 이 희곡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현실을 보여줄 뿐입니다. 극의 흐름이 끝으로 갈수록 아스트로프와 엘레나는 가까워지며 결국 키스까지 하고 맙니다. 엘레나는 안 된다고 말만 할 뿐 아스트로프의 가슴에 머리까지 기댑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엘레나의 남편 세레브라코프도 아닌 엘레나를 짝사랑하는 바냐가 보고야 맙니다. 이렇게 짝사랑은 대파국을 맞이합니다. 바냐의 시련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죽은 누이의 남편, 엘레나의 남편 세레브라코프는 바냐에게 영지를 팔고 유가증권과 핀란드 별장을 구매하자고 합니다. 영지의 수익률은 평균 이 퍼센트, 세레브라코프에 따르면 유가증권의 수익률은 사에서 오 퍼센트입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예술과 지성은 사라지고 돈을 둘러싼 가족 간의 다툼만 이어집니다. 바냐는 주장합니다. 영지 구매가 구만 오천 루블, 세레브라코프의 장인이자 바냐의 아버지는 칠만 루블만 지불, 남은 이만 오천 루블은 빚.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바냐와 소냐는 한평생을 바쳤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꼭 돈 문제가 전부는 아닙니다. 바냐는 한평생을 영지에서 자신의 죽은 누이의 남편이자 교수인 세레브라코프를 위해서 그가 위대한 학문적 업적을 이룰 것이라는 기대와 믿음 하나만으로 세레브라코프에게 헌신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헌신은 이제 완벽하게 배신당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나는 이 영지를 관리하고 일하면서 가장 양심적인 청지기로서 자네에게 송금했어. 하지만 자넨 그동안 단 한 번도 내게 고맙다고 하지 않았지. 하찮은 돈이지. 이십오 년 동안 나는 바로 이 어머니와 함께 두더지처럼 사면 벽 속에 앉아 있었어. 우리에게 자넨 가장 높은 곳에 있던 존재였고 우린 자네 논문을 외울 정도로 알고 있었어. 하지만 이제 내가 눈을 뜬 거야. 모든 게 보인다니까. 자넨 예술에 관해 글을 쓰지만 예술에 대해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내가 사랑했던 자네의 모든 저작은 동전 한 닢의 가치도 없다고. 그러나 바냐의 어머니조차도 바냐 편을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엘레나도 바냐에게 더 이상 못 견디겠다고 소리칩니다. 바냐의 조카이자 세레브라코프의 딸 소냐만이 바냐를 옹호할 뿐입니다. 동정심을 가지세요, 아빠. 저와 바냐 외삼촌은 정말로 불행해요. 아빠가 조금 더 젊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그때 바냐 외삼촌과 할머니는 밤마다 아빠를 위해서 책을 번역하고 아빠의 논문을 옮겨 적었어요. 밤이면 밤마다, 밤이면 밤마다. 저와 바냐 외삼촌은 쉬지 않고 일했어요. 한 푼이라도 낭비할까 걱정하면서 전부 아빠한테 보내드렸어요. 우린 공짜로 빵을 먹은 게 아니에요. 소냐가 편들어도 분노를 참지 못한 바냐는 권총을 꺼내들고 세레브라코프를 쏴 죽이려고 덤벼듭니다. 하지만 바냐는 단 한 발도 맞추지 못합니다. 세레브라코프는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세레브라코프는 바냐에게 복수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저 미친 사람으로 취급하며 재판에 기소조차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정당한 분노조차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저 일시적인 광기로 무시당하자 바냐는 더 이상 희망을 품지 않습니다. 세레브라코프에게 이전대로 돈을 바칠 것을 약속하고 그대로 세레브라코프의 종으로 되돌아갑니다. 이제 사건의 주당자인 세레브라코프와 엘레나가 허겁지겁 도시로 되돌아갑니다. 미친 바냐가 자신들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냐를 다시 굴복시켰다는 일종의 안도감과 함께 그리고 그날 아스트로프는 유부녀인 엘레나에게는 마음을 내주면서도 자신을 짝사랑해주는 소냐에게는 마음을 내주지 않습니다. 소냐는 아스트로프에게 연인끼리 주고받을 만한 정겨운 작별 인사를 받지 못합니다. 너무나도 처절한 사랑의 현실, 이 현실 끝에 소냐는 자신의 외삼촌 바냐에게 말합니다. 우리 계속 살아가자고. 여전히 세레브랴코프에게 돈을 갖다 바치며 숲을 관리하는 그런 삶일지라도 계속 살아가자고. 그 삶의 끝에는 다른 희망이 있을 테니까. 바냐 외삼촌, 우리 살도록 해요. 길고도 긴 숱한 낮과 기나긴 밤들을 살아나가요. 운명이 우리에게 보내주는 시련을 참을성 있게 견디도록 해요. 휴식이란 걸 모른 채 지금 늙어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해요. 그러다가 우리의 시간이 오면 공손히 죽음을 받아들이고 내세에서 말하도록 해요. 우리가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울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슬펐는지 말이에요. 저와 외삼촌, 사랑하는 외삼촌은 밝고 아름다우며 우아한 삶을 보고 우리는 쉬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의 불행을 감동과 미소로 되돌아보면서 우린 쉬게 될 거예요. 전 믿어요. 외삼촌. 뜨겁고 열렬하게 믿어요. 불쌍하고 또 불쌍한 바냐 외삼촌. 울고 계시군요. 우린 쉬게 될 거예요. 누구보다도 지식과 예술을 동경하지만 그 지식과 예술의 주체인 지식인이자 예술가가 되지 못하는 바냐. 무능한 교수 세레브랴코프를 증오하지만 결국 그 세레브랴코프의 종이 되는 바냐. 바냐는 지식인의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버림받는 노동자의 한을 담고 있습니다. 소냐도 바냐와 마찬가지입니다. 믿었던 아버지 세레브랴코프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소냐에게 주어진 유산조차 마음대로 팔려고 하고, 짝사랑하던 아스트로프는 자기의 새어머니에게만 매력을 느낄 뿐입니다. 소냐는 누구보다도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에게도 짝사랑 대상에게도 그 인격을 존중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냐는 원망만 한다면 소냐는 비록 굴종적일지라도 희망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희망은 약한 자가 품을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대사의 문학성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현실적입니다. 그러나 그 현실의 비참함을 더할 나위 없이 섬세한 언어와 대사로 표현하고 있기에 또한 예술의 극한을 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겉멋부리는 예술을 뽐내기만 하는 수준을 넘어서 예술과 현실을 소화하는 문학의 지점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톤 체호프는 러시아 황금문학기의 끝을 장식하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소련 시기에도 인민을 위해서 봉사한 작가로 인정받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의 문학이 너무나도 약한 자들, 사랑과 지식, 예술에서도 약한 자들을 향한 무한한 동정을 깊이 있게 드러냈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냐외삼촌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래된 책처럼 낡고 부족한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책을 읽고 나서 책을 더 읽고 싶다고 느낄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